당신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순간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매일 아침 깨어나면 옆에 있던 그 사람이 어느 날부터 당신을 낯선 사람처럼 바라본다면 그때도 여전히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50년을 함께한 한 부부에 관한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잊어갔고 남편은 매일 아내에게 사랑을 다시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 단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당신이었군요. 사랑은 기억보다 깊은 곳에 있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조용히 증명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청도의 작은 시골 마을, 담장 너머로 감나무가 보이는 오래된 기와집 한 채가 있습니다. 72세의 김철수 할아버지는 오늘도 새벽 5시에 눈을 뜨고 옆에 누운 아내 영자 씨의 얼굴을 한참 동안 살펴봅니다. 잠든 얼굴만큼은 여전히 평온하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일어나 부엌으로 향해 아내가 좋아하던 호박죽을 끓입니다. 50년 전 신혼 때 아내가 자신에게 처음 끓여주던 바로 그 죽입니다. 죽이 끓는 동안 할아버지는 작은 노트를 꺼내서 병원에서 받아온 치매 환자 돌봄 지침서 밑줄이 빼곡하게 그어진 그 페이지들을 오늘도 천천히 넘깁니다. 환자에게 반복적으로 같은 정보를 전달할 것, 화를 내지 말고 인내할 것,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할 것. 할아버지는 매일 이 문장들을 읽으며 마치 시험 공부를 하듯 마음에 새깁니다. 7시가 되자 할머니가 깨어나 침대에서 일어나 두리번거리고 할아버지는 그런 아내에게 조용히 다가갑니다. 여보, 일어났나요? 아침 준비됐어요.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바라봅니다. 그녀의 눈빛은 안개 낀 아침 바다처럼 흐릿하게 낯선 사람을 보는 눈빛으로 할아버지를 응시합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할아버지의 가슴이 찢어지지만 표정만큼은 담담합니다. 이미 수십 번 겪은 일이니까요. 우리 집이에요. 당신과 제가 50년 동안 살아온 집입니다. 50년이요? 네. 우리는 부부예요. 나는 당신 남편 김철수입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갸웃하다가 슬며시 웃으며 말합니다. 아, 그러세요? 근데 배가 고파요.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식탁으로 안내해 호박죽을 떠서 입에 넣어주고 할머니는 아이처럼 순순히 받아 먹습니다. 맛있네요. 당신이 50년 전에 나한테 처음 끓여준 죽이에요. 그때 당신이 말했죠. 이 죽을 먹으면 100년을 함께 살 수 있다고요. 할머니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할아버지는 매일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며 언젠가는 닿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침 식사 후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함께 마당을 거닐어 감나무 아래 벤치에 앉습니다. 가을 햇살이 따스하게 내려앉습니다. 저기 저 감나무 보여요? 우리가 결혼하던 해에 심은 거예요. 당신이 직접 흙을 파고 묘목을 심었죠. 할머니는 감나무를 바라보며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지만 그래도 나무는 아름답습니다. 예쁘네요. 당신만큼은 아니에요. 할아버지는 매일 같은 말을 변함없이 건넵니다. 오후가 되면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함께 동네 공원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산책합니다. 벤치에 앉아 쉴 때면 할아버지는 주머니에서 낡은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부부가 웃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예요. 결혼식 날 찍은 거죠. 할머니는 사진을 들여다보며 낯설지만 포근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 여자가 저예요? 네. 당신은 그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웠어요. 그럼 이 남자는요? 저예요. 김철수, 당신 남편입니다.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기억은 나지 않지만 사진 속 남자의 눈빛이 따뜻하다는 걸 느낍니다. 지금 옆에 앉은 이 할아버지의 눈빛처럼 말입니다. 착한 사람 같아요. 할아버지는 눈물이 날 것 같지만 참으며 웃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저녁이 되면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함께 TV를 보며 할머니가 좋아하던 드라마를 틉니다. 할머니는 드라마를 보다가 졸고 할아버지는 그런 할머니를 바라봅니다. 밤이 되면 할머니를 침대에 눕히고 이불을 덮어준 뒤 이마에 입을 맞춥니다. 사랑해요, 영자씨. 할머니는 이미 잠에 빠져 있고 할아버지는 작은 노트를 펼쳐 오늘 하루를 기록합니다. 오늘은 아내가 나를 5번 물어봤다.
그중 한 번은 내 이름을 정확히 기억했다. 작은 진전이다. 할아버지는 매일 이렇게 희망의 증거를 남기듯 기록합니다. 석 달이 지나면서 할머니의 상태는 조금씩 나빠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동네 보건소에서 온 간호사와 마주 앉아 있고 간호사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할아버지, 요양원 입소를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전문적인 케어가 필요한 상태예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젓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하지만 할아버지 건강도 생각하셔야죠. 24시간 돌보시는 거 정말 힘드실 텐데요. 힘든 게 아니라 당연한 겁니다. 50년을 함께 살았는데 마지막까지 함께 해야죠. 간호사는 할아버지의 단호한 눈빛 앞에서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합니다. 며칠 후 서울에 사는 아들이 찾아왔을 때 아들은 아버지의 수척한 얼굴을 보고 놀라며 말합니다. 아버지, 이러시다가 먼저 쓰러지시겠어요. 치매센터 알아봤는데 좋은 곳 있대요. 안 된다. 왜요? 어머니도 그게 더 나을 거예요. 할아버지는 아들의 말을 자릅니다. 내 어머니는 평생 집을 지켰다. 이 집에서 너를 키웠고 이 집에서 나와 늙어갔어. 마지막까지 이 집에 있어야 해. 나는 내 어머니한테 약속했어. 100살까지 함께하자고. 그 약속 지킬 거다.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 앞에서 논리가 무력하다는 걸 깨닫고 더 이상 말하지 못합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혼자 마당에 나와 20년 전에 끊었던 담배를 한 대 피우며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별이 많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할머니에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듯 사랑을 가르칩니다. 나는 당신 남편이에요. 우리는 50년을 함께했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은 내 인생의 전부예요. 할머니는 매번 처음 듣는 것처럼 놀라지만 할아버지는 지치지 않습니다. 사랑은 반복이고 인내이니까요. 어느 날 산책 중에 할머니가 갑자기 멈춰섭니다. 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뭐든지요. 왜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세요? 저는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손을 잡으며 천천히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몰라도 괜찮아요. 내가 당신을 알고 있으니까요. 할머니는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하지만 눈물이 납니다. 왜 우는지도 모른 채 눈물이 흐릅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안아주고 두 사람은 공원 벤치에서 한참을 그렇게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을 잊어버려도 계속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할아버지는 매일 그 질문에 행동으로 답합니다. 겨울이 왔고 할머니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이제는 걷는 것도 힘들어하고 말도 거의 하지 않으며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병원에 데려갔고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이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고 있었다는 듯 답하지만 듣는 순간 온몸이 무너져 내립니다. 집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할머니 옆에 앉아 말을 건넵니다. 영자야. 할머니는 반응이 없습니다. 나야, 철수. 당신 남편. 여전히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차가운 손을 잡아 두 손으로 감싸 따뜻하게 해줍니다. 우리 50년 전에 처음 만났지? 당신 22, 나 24. 버스 정류장에서였어. 당신이 우산을 안 가져와서 비를 맞고 있었고 내가 우산을 씌워줬지. 당신이 고맙다고 웃었어. 그때 난 알았어. 이 사람이다 라고. 할아버지는 혼자 옛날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결혼하고 힘들 때도 많았지. 돈도 없고 집도 작고. 하지만 당신이 있어서 행복했어. 당신 웃음소리 하나로 모든 게 괜찮았어. 아들 낳고 이 집 짓고 감나무 심고 다 당신과 함께였어. 내 인생의 모든 순간에 당신이 있었어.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속삭입니다. 사랑해. 50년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며칠이 지나고 할머니는 계속 누워만 있으며 밥도 거의 먹지 못합니다. 할아버지는 물을 적신 거즈로 할머니의 입술을 적셔줍니다. 어느 날 아침 12월에 첫눈이 내립니다. 할아버지는 창문을 열어 할머니에게 보여줍니다. 영자야, 눈 와. 당신이 제일 좋아하던 첫눈이야. 할머니는 눈을 감고 있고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조심스럽게 안아 일으켜 창가에 앉혀 눈을 보게 해줍니다. 우리 결혼식 날도 눈이 왔었지. 당신이 그랬어. 첫눈에 하는 결혼식은 100년 간다고. 당신 말이 맞았어. 100년은 못 채우지만 그래도 우리 행복했어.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안고 흐느낍니다. 그러나 그 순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할머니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며 움직이더니 할아버지의 손을 더듬더듬 찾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 할머니를 바라봅니다. 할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돌려 할아버지를 바라보는데 그 눈빛이 달랐습니다. 안개가 걷혔습니다. 맑았습니다. 할머니의 입술이 천천히 움직입니다. 당신. 목소리가 너무 작아 거의 들리지 않지만 할아버지는 들었습니다. 영자야. 할머니는 미소를 짓습니다. 50년 전 버스 정류장에서 짓던 바로 그 미소입니다. 당신, 이었군요. 할머니의 손이 할아버지의 뺨을 어루만지며 눈물을 닦아줍니다. 내가 사랑한 사람 당신이었어요. 할아버지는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래, 나야. 나 철수야. 당신 남편. 알아요. 이제 다 기억나요. 할머니의 눈에서도 눈물이 흐릅니다. 고마워요. 끝까지 함께 해줘서. 영자야, 가지마. 할머니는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속삭입니다. 이제 쉬고 싶어요. 너무 피곤해요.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품에 안기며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다음 생에도 당신과 함께 할게요. 그리고 할머니는 평화로운 미소를 띤 채 눈을 감습니다. 창밖에서는 눈이 계속 내리며 조용하고 포근하게 세상을 덮어갑니다. 할아버지는 한참을 차가워지는 아내를 안고 있으며 놓을 수가 없습니다. 고마워, 영자야. 50년 동안 내 곁에 있어줘서, 마지막 순간까지 나를 알아봐줘서. 다음 생에 꼭 다시 만나자. 그때는 내가 먼저 알아볼게. 어디서든 찾아낼게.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이마에 마지막 입맞춤을 합니다. 그로부터 1년이 흘렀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는 여전히 그 작은 기와집에 혼자 살고 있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호박죽을 두 그릇 준비해서 하나는 자신이 먹고 하나는 마당의 감나무 아래에 놓습니다. 영자야, 아침 먹어. 할아버지는 혼자 중얼거리며 웃습니다. 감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50년을 함께한 증인처럼 할아버지를 바라보고 할아버지는 매일 나무를 어루만지며 말합니다. 당신도 여기 있지? 당신이 좋아하던 가을이야. 그리고 할아버지는 매일 작은 노트를 펼쳐 그날그날의 기록을 읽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사랑은 기억이 아닌 사랑은 선택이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다시 선택하는 것, 그 사람을 위해 존재하기로 결심하는 것.
할아버지는 노트를 덮고 창밖을 바라봅니다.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당신도 느껴본 적 있나요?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요. 사랑은 기억이 아닙니다. 사랑은 함께 있는 순간순간의 선택입니다. 상대가 나를 기억하든 못하든 나는 오늘도 그 사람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당신 곁에 소중한 사람에게 오늘 꼭 전해보세요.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그 한마디가 평생의 기억이 됩니다.